네, 박대화님 지금 들어오셨다고요? 감사드립니다. 자, 세 번째 주제는 명태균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명태균이요, 지금 이를 갈고 있나 봐요. 어, 오늘 민주당을 비롯한 야권 다섯 개 정당이 명태균 특검법을 발의하기로 했거든요. 지금까지는 이 명태균 특검법이 김건희 종합특검에 포함되어 있었는데, 이 김, 에, 김건희 종합특검에서 이 명태균 특검을 따로 떼가지고 다시 특검법을 어, 추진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 소식이 들렸기 때문일까요? 명태균 쪽에서 재밌는 얘기를 합니다. 나 특검에 찬성한다. 그리고 오세훈-홍준표 껍질을 벗겨버릴 것이다. 야, 완전히 이 갈았다, 그죠? 음. 명태균이 그런 얘기를 했대요. 지들이 지금까지 선거 이긴 거 다 누구 덕인데 이 배은망덕한 놈들. 야, 그래요. 명태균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일만 합니다. 근데 제가 뭐 몇 군데에서 말씀을 드리기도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명태균이라는 사람을 쉽게 믿어서도 안 됩니다. 항상 이 사람은 뭔가를 아, 딜을 하려고 할 거예요. 원래 그런 걸로 살아남은 사람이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의 생존 방법이 그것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그런 강한 생존 방법이 윤석열이나 김건희 이런 애들한테 눈에 띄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확실한 거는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여론 조작의 달인이며 그 여론 조작의 그 명태균이 썼던 이 여론 조작 방법을 지금 다른 데서 벤치마킹하고 있는 것도 사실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윤석열 지지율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들 다 따지고 보면 뻔할 뻔짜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면에서 명태균 팽당한, 토사구팽을 당한 명태균 입장에서는 얼마나 이가 갈릴까. 특히 자기한테 그렇게 많은 혜택을 입고도 쌩까고 있는 오세훈, 홍준표 정말 밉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껍질을 벗겨버리겠다라는 그건까지 서슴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이런 상황이 왜 진행이 됐느냐 하면 창원지검에서 이상한 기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창원지검에서 오늘 기자간담회를 열었대요. 기자간담회를 열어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번 달 안으로 이 명태균 게이트 관련돼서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야, 명태균이 지금 기소된 게 언젠데 이제 선거, 아, 수사 결과를 발표한다는 거죠. 예, 예. 그동안 수사를 발표 안 하려고 묵혀두려고 하다가 하도 지금 말이 많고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되고 수사를 지금까지 수사 결과를 발표하지 않는 이 검찰의 행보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문이 제기되니까 부랴부랴 아 우리 수사 결과 이달 중에 발표할 거야 라고 <laughs> 지금 음 뭐라고 그래야 되죠? 예, 이제 다급하게 수습에 나섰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황당한 거는요, 중간 수사 결과든 뭐 최종 수사 결과든 수사 결과가 나오면은 기소되는 사람이 쭉 나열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기소된 사람은 명태균 하나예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은 지금 명태균 하나로 이 사건을 퉁치겠다고 한 겁니다. 다음 정권에 들어서면은 이걸 가지고 또 뭔가 딜을 하려고 할지 모르겠어요. 검찰부터. 그러니까 검찰은 다음 정권한테 갖다 바칠 선물 정도로 이 명태균 게이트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민주당이 집권하게 되면 이 명태균 게이트를 갖다 바치겠다는 거죠. 명태균 게이트에서 등장하는 정치인이 사십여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가 국힘당 쪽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국힘당에서 쟁쟁한 인물, 명태균하고 연관이 돼 있는 인물들 하나 둘 날려버리기 시작하면 어, 국힘당은 아마 어, 당 전체가 작살이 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얘기 들어보니까 윤상현도 이름이 나오고 뭐 오세훈이나 홍준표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보니까 뭐 이준석도 나온다며. 국힘당 쪽, 그러니까 범, 어, 범극우, 범기득권, 범적폐들 입장에서는 이 명태균 게이트가 엄청 무서운 뭐 그게 될 것 같아요. 겁나는 거지 일종의. 반면에 검찰 입장에서는 이걸 가지고 민주당한테 갖다 바치면 야, 우리 살아남을 거야, 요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겠죠.
아무튼 뭐 이런 식의 오늘 보도가 나왔기 때문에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게 됩니다. 어, 한동안 이 명태균 게이트가 수면 아래로 내려와 있었죠. 윤석열 이 계엄령 때문에 모든 이슈가 다 죽어버렸어. 그중에 제일 먼저 죽은 게 바로 이 명태균이죠. 사실 따지고 보면 윤석열의 계엄령 그 트리거가 된 것은 명태균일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런 면에서 보면은 명태균은 조금 열받기도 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입 닫고, 입을 쳐닫고 있던 창원지검, 적당히 뭉개고 넘어가려고 했던 창원지검이 여러 가지 논란이 그치지 않으니까 결국에 수사 결과를 발표하겠다라고 오늘 밝힙니다. 근데 이것이 예, 기름에 불을 붙이는 그런 꼴이 되고 말았죠. 여기저기서 당장 나오는 얘기가 야, 니들 수사를 제대로 했어? 라는 얘기밖에 안 나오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명태균의 황금폰인데 명태균 황금폰에 대해서 제대로 포렌식 했어? 야, 니들 명태균 황금폰 없앨라 그랬다며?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수사, 검찰 수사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이 제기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니들 지금 딴 생각하지? 뭐 이걸 또 딜하려고 되는 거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의문 제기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부랴부랴 체면 치레를 하고는 일단 넘어가야겠다. 그래서 이달 말에 수사 결과 발표할게. 뭐 요렇게 된 걸로 보입니다. 검찰이 이딴 식으로 나오니까 당연히 민주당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민주당뿐만 아니라 야권의 다섯 개 정당에서 바로 들고 일어납니다. 뭐라고요? 예. 오늘 명태균 특검을 추진하기로 하고 실제로 오늘 명태균 특검법을 접수합니다. 명태균 특검법은 이미 나와 있어. 법안도 다 나와 있어. 지금 아주 깔끔하게 정비가 돼가지고 턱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명해가지고 덜썩덜썩 들고 가서 탁 접수만 시키면 되는 거야. 바로 그게 오늘 있었던 거지. 검찰이 저렇게 뻘짓을 하고 또 뭔가 음모를 꾸미려고 하니까 바로 이렇게 대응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현재 명태균 게이트를 특검으로 처리하는 거 반대하는 것은 국힘당이 유일하죠. 명태균 관련 내용이 너무나도 치명적이라고 보기 때문이죠. 아마 민주당에서는 김건희 특검에서 다시 이 명태균 부분을 떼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명태균 부분이 빠진 김건희 특검은 국힘당에서도 찬성해 줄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뗐다 붙였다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어느 걸로 하면은 국힘당이 받을까? 그래서 다양한 현재 이 대안을 던져보는 겁니다. 아무튼 뭐 좀 걸려들면 좋겠는데.
지금 상황은 그래요. 이 명태균 특검을 따로 추진해야 될 이유가 충분해졌습니다. 일단 명태균과 김건희 사이에 오갔다고 하는 텔레그램이나 카톡 메시지가 거의 다 공개가 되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김건희의 다른 의혹과 이 명태균 의혹을 따로 분리해서 진행할 필요성이 현실적으로 생긴 거죠. 국민적으로도 보면은 야, 이 김건희 이거 이게 지가 다 국정을 좌지우지했네 라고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그런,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특검을 내보낸 거예요. 검찰이 뻘짓거리를 하려다가 오히려 된통 당한 상황이죠. 혹 뛸래다가 혹 하나 더 붙인 상황이 되었다고 할까요? 소식이 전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랬더니 곧바로 명태균 씨가 입장을 밝힙니다. 특검 환영. 오세훈과 홍준표 누구 덕에 시장 됐냐? <laughs> 라고 하면서 특검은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거다. 홍준표, 오세훈 내가 껍질을 벗겨주겠다. 세게 나오네. 그죠? 어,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이, 홍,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은 지금 홍준표 그리고 오세훈한테 정말 배신감에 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홍준표 같은 경우도 그렇고 오세훈 같은 경우도 그렇고 계속해가지고 마치 이 명태균을 모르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 홍준표 같은 경우는 명태균 씨를 그냥 거의 사기꾼 취급을 한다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러니 명태균 입장에서는 엄청 자존심 상하고 열받을 수밖에요. 그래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은혜를 원수로 갚는 금수만도 못한 자들이다. 어, 오세훈과 홍준표 모두 특검 대상에 넣어달라. 위 둘은 나를 여러 가지 혐의로 고소했고 나는 지난 대선과 관련해 그들의 민낯을 드러내겠다. 껍질을 벗겨주겠다. 와, 싸늘하네요. 어, 제가 이 명태균 씨 에스엔에스를 직접 들어가서 봤습니다. 어, 이게 명태균 씨 이 페이스북인데요. 어, 요렇게 나옵니다. 명태균 특검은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바다. 언론에 내 뜻을 여러 번 밝혔다. 공천 개입, 국민의힘 대선 경선, 정치자금법 위반, 불법 여론조사, 창원 국가산단, 검사의 황금폰 증거인멸 교사, 오세훈 홍준표 시장이 고소한 사건까지 명태균과 관련된 모든 의혹을 특검에 꼭 포함시켜 달라. 반쪽짜리 특검 하지 말고 시간 얼마 안 걸린다.
검사 열한 명이 사 개월이 넘도록 내 인생을 탈탈 털었다. 정치권의 추악하고 더러운 뒷모습의 진실을 아셔야, 국민들이 아셔야 할 때가 왔다. 어, 이거 뭐 선전포고문에 가깝죠. 예, 이렇게, 어, 얘기를 했습니다. 맺힌 게 많은가 봐요. <laughs> 이준석 얘기가 빠지긴 했는데 이준석이 여기서 빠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명태균이 실질적으로 만들려고 했던 것은 뭐 여러분도 아시겠습니다만 이준석이잖아요. 그죠? 아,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이 명태균 게이트가 엄밀하게 따지면 제가 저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이번 비상계엄 사태의 트리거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어, 그동안 준비되고 있던 이 계엄이 명태균 때문에 불이 붙었다. 그 이유가 뭐다? 예, 김건희한테 녹음 파일의 존재를 알렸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김, 명태균이 이 녹음 파일이 그동안 없다, 없다라고 했는데 실은 나 짱박아 뒀어 라고 했던 거죠. 지금 검찰이 가지고 있는 명태균 그 황금폰 거기에 있는 내용보다 더 많은 내용이 또 장, 짱박혀 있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검찰 창원지검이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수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창원지검이 갖고 있는 것만 털어와도 아마 국힘당은 살아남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근데 문제는 명태균 씨가 계속해서 뭔가 원하는 게 있나 봐요. 그 원하는 거를 계속해서 민주당 쪽에 요구를 하는데 이게 쉽사리 받아줄 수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고 자칫 잘못했다가 이 뭐 회유, 협박, 매수 이런 식으로 또 몰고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민주당으로서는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아무튼 뭐 그래서 지금 어 진전이 안 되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근데 지금 상황은 그렇습니다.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이 뭔가 좀 준비를 하고 계시는 것 같죠? 예. 제가 내일이라도 노영희 변호사님한테 연락해가지고 뭐 갖고 있는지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쫙 한번 쫙 한번 털어드리겠습니다. 아, 뭐, 노영희 변호사님 한번 모실까? 아, 출연 한번 하, 하라 그럴까요? 그것도 괜찮겠다. 네. 어, 우리 노영희 변호사님, 네, 저랑은 되게 오래 전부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천십이 년인가 그때 처음 노영희 변호사님하고 처음 이게 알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벌써 한 십삼 년, 십사 년 꽉 채웠네요. 어, 자세한 얘기를 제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뭐가 들었는지 살짝 맛배기라도 좀 한번 봤으면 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명태균이라는 사람은 어, 그냥 아무런 경계심 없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또 아니다 <laughs> 라는 거죠. 그죠? 어, 또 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일단 윤석열, 윤석열 탄핵은 시켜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뭐, 뭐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나중에 본격적으로 꺼내는 거는 그때 꺼내더라도 일단 우리가 좀 쟁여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죠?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한 시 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